아니? 안녕하세요. 비제이 피카츄고요.
안녕하세요.
여기 박모모씨하고 박영영씨. 박영영씨?
네.
네, 여자예요. 아, 어리죠. 오늘은 네, 어떤 영어로 돼 있는 사람이 지오메트리 대시를 영어로 썼더라고요. 추천하셨어요. 외국인들 저거 보나봐요.
네, 그래가
그래가지고 할 거예요. 지오메트리 대쉬 몇 단계 할 거예요? 일, 이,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
이거
일단 영어 오 단계부터 할게. <gasps> 야, 내가, 나 이게, 나 이거 십팔 단계 할지 내가 다 깼는데, 분명히. 나쁜 놈들. 너무 쉬워. 너무 쉬워. 역시 오 단계 너무 쉬워. 너무 쉬워. 아, 너무 쉬워. 아, 너무 쉬워서 죽어버리겠다. 야, 진짜 쉬워요, 여러분. 진짜 쉬워요. 봐봐요. 자, 한 번. 어머, 너무 쉽다. 너무 쉽다. 너무 쉽네. <laughs> 사 단계 해볼까요? 아, 너무 쉬워. 이거 완전 쉬워. 어, 완전 쉬워. 완전 쉬워. 완전 쉬워. 완전 쉬워. 완전 쉬워.
<laughs>
봐봐요. 나 진짜 나 안 죽잖아, 지금. 내 크가에 다 깰 수 있다. 어, 완전 쉬워.
아, 그건 오 단계에서 아까 죽은 걸.
완전 쉬워. 완전 쉬워. 분명 난 죽지 않았다. 그건 당신들의 착각이었다. 너무 쉬워. <laughs> 일 퍼센트야, 일 퍼센트? 주스 마셨어.
나나나나 나다 나다.
다시 해, 여러분. 흥분한 거예요. 음. 아, 그치. 나 너무 잘해. 너무 잘해. 아! 네, 너무 잘하죠, 저. <laughs> 너무 잘해요.
아까 보신 기분 탓일 거예요.
네, 맞아요. 기분 탓이에요.
기분 탓이요.
<gasps> 여러분, 오류였어요.
기분 탓이면 주원 탓이지.
오류였어요. 이거는 나의 실력이 아니었어.
맞아요, 맞아요. 빨리 하세요. 맞아요.
야, 이 단계는 솔직히 쉽다. <gasps> 여러분, 여기까지입니다. 안녕히 계세요.